우리가 다이어트를 한다고 했을 때 가장 주의해야 할 건 어떤 게 있을까요? 주변에서 많이 들어봤던 이야기들이 많죠. 하루에 섭취하는 칼로리, 먹는 양 자체를 줄여야 한다? 운동을 꾸준히 하고 또 먹는 순서도 중요하다. 야식을 먹으면 안 된다. 다 맞는 말이죠. 그런데 다이어트하는 모든 과정 중에서 먹을 걸 더 많이 먹게 만들고 몸의 환경 자체를 살이 찌게 만드는 주범이 따로 있다고 하는데요. 우리가 기존에 살찌는 주범이라고 생각했던 것들, 운동 부족이나 야식, 칼로리가 높고 지방이 가득한 음식, 물론 우리가 덜 움직이고 음식을 더 많이 먹게 돼서 잉여 열량이 많이 생겼을 때에는 남는 에너지가 지방으로 축적이 됩니다. 그런데 보통 우리가 다이어트를 이야기할 때 빼놓을 수 없는 게 또 탄수화물, 그 중에서도 흰 쌀밥부터 빵, 면같이 정제된 탄수화물을 가장 주의해야 한다고 알고 있잖아요. 이런 정제된 탄수화물을 먹지 말라고 하는 이유, 바로 오늘의 주제인 혈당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이런 혈당 이야기 잘 관리하면 과식부터 예방할 수 있고요. 같은 양을 먹고 같은 운동을 하더라도 내 몸이 자연스럽게 더 건강해지는 환경으로 만들어갈 수 있는 이정표가 될 수 있으니 알고 먹자라는 취지로 오늘 내용을 준비했습니다. 우리가 많이 들어봤지만 혈당, 그래서 대체 이게 뭘까요? 혈당은 말 그대로 혈액 속 포도당 농도를 말합니다. 포도당 캔디, 포도당 수액같이 우리 일상 속에서 볼 수 있고, 조금만 건강에 관심이 있다고 한다면 포도당이란 건 익숙한 이름이죠. 이 성분이 포도당이라고 이름 붙은 계기는 굉장히 직관적인데요. 처음 이 성분이 발견된 게 1747년 독일의 화학자 마르크 그라프가 건포도에서 일종의 설탕을 분리하는 데 성공하고요. 이후에 19세기 프랑스 화학자 두마스와 페리갓이 포도당의 화학적인 구조를 확인하고 이 당의 성분은 단당류다 라고 하면서 이 성분의 그리스어인 글루코스, 달콤함이라는 뜻을 가진 글루코스라고 이름 붙입니다. 이 글루코스가 처음에 건포도에서 발견됐다고 하는 부분에서 grape sugar라고도 불리고 있습니다. 이 포도당은 우리 몸의 세포들이 활동하면서 쓰이는 연료인데, 우리가 이 포도당을 가장 많이, 가장 효율적으로 만들어내는 건 바로 탄수화물을 섭취했을 때입니다. 음식 속 전분이 아밀라아제, 요즘 말로는 아밀레이스로 말토스라는 성분으로 분해되고, 이 말토스가 소장으로 내려오면서 덱스트린, 이 덱스트린이 효소와 만나면서 포도당으로 변환됩니다. 우선 이게 우리의 혈액으로 바로 이동해서요, 몸의 전신으로 퍼집니다. 우리 몸의 기본 연료인 이 포도당, 우리 몸에서 100만큼의 포도당이 필요해요. 만약에 500만큼 먹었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어? 400이나 남았어? 이거 버리기 아까운데? 아하! 우리 몸에 빨리 저장해버리자. 혈당이 높으면 몸은 당을 저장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에너지를 300만큼 썼어요. 그런데 먹은 당도 300이에요. 그러면 저장할 게 없는 거죠. 또 예를 한 가지 더 들어볼게요. 만약 내가 쓰는 에너지가 300이에요. 그런데 먹은 당이 50밖에 안 돼요. 그러면 250이 더 필요하잖아요. 아, 그러면 우리 몸은 아, 이거 어떡하지? 아, 전에 모아둔 거 있잖아. 거기는 그 지방도 좀 분해해봐. 그렇게 에너지를 꺼내 쓰는 거예요. 결국은 당의 소비가 많아지면 지방을 갖다 쓰기 때문에 살이 빠진다라는 거죠. 여기서 간과하면 안 되는 게 먹은 에너지, 총 칼로리가 그러면 중요한 게 아니냐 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걸 극단적으로 좀 말씀을 드려보면은 우선적으로 과잉된 포도당은 일부 간에 흡수돼서요, 우리 몸의 운동 에너지를 제공해주는 글리코겐으로 변합니다. 그런데 정해진 글리코겐 양이 포화되면 그때부터 문제 상황이 발생하는데요. 바로 중성지방으로 변환되어서 우리 몸의 지방 조직으로 바뀌게 됩니다. 탄단지 비율을 올바르게 먹어야 한다는 게 바로 이런 뜻이겠죠. 만약에 탄수화물만으로 우리 몸에 필요한 열량을 채운다고 하면 우리 몸에 필요한 탄수화물 일정 수치를 넘어서는 순간부터 전부 지방으로 바뀌게 되고, 정작 우리 몸에 필요한 단백질, 지방 같은 영양소가 부족해지면서 오히려 살은 찌는데 영양 불균형, 영양 부족으로 이어질 확률이 높아지겠죠. 그런데 이 포도당, 단순히 남는 양이 지방으로 바뀐다 뿐만이 아니고요. 많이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인슐린입니다. 인슐린은 호르몬의 일종인데요. 췌장에서 만들어지는 이 인슐린, 체내에 흡수된 포도당이 췌장의 베타세포로 들어오면요, 이 인슐린이 분비되기 시작합니다. 이 인슐린이 세포로 포도당을 이동시키고 저장하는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 인슐린이 과한 자극을 비정기적으로 자주 받으면 고장나게 되겠죠. 혈당 조절 장애, 2형 당뇨가 일어납니다. 언제 어디서 어떻게 혈당이 또 높아지게 될지 모르다 보니까 항상 인슐린을 많이 분비하면서 세포의 포도당을 과하게 흡수시켜버리죠. 살이 찌게 되고 평상시 혈당이 낮을 때에도 인슐린이 분비되니까 저혈당 상태가 발생하게 됩니다. 저혈당이 발생하게 되면 어지러움, 떨림, 두근거리는 증상부터 심하면 혼수와 발작을 일으킬 수도 있고, 혈당이 급강하게 되면 뇌에서는 에너지 부족 상태라고 받아들이면서 식욕을 자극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탄수화물을 섭취하도록 하는 욕구를 일으킵니다. 우리 현대인들이 단 음식들, 단 음료들 많이 먹잖아요. 이미 정제되어 있는 탄수화물과 당이 높은 음식들을 먹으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한 가지 예시를 들어보면요.
갑자기 당이 높은 음식을 먹어요. 혈당이 쭉 상승하겠죠? 그러면 우리 몸은 이거 에너지원 갑자기 너무 많이 들어왔어. 이거 어디 도망 못 가게 빨리 저장하자. 우리 몸은 언제 에너지원이 고갈될지 모르는 수렵 생활 때의 DNA를 아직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혈당이 빠르게 오르면 다 저장해버리니까 당연히 살이 찌겠죠. 그러면 어떻게 음식을 먹으면 혈당이 안 오를까? 바로 GL 지수가 낮은 음식을 드셔야 한다는 겁니다. 오, GI 지수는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 GL 지수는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GI 지수는 특정 음식이 혈당을 얼마나 빠르게 올리냐를 나타내는 지표죠. 탄수화물 50g을 섭취했을 때 기준으로 측정되는데요. GL 지수는 거기에서 우리가 실제로 섭취하는 양을 고려한 지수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평소에 먹는 음식들 중에서 혈당이 오르지 않는 음식들을 좀 골라보겠습니다. 수박은요, GI 지수가 72로 높지만 GL 지수가 4 정도로 낮아서 혈당에 큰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반면에 이 흰 쌀밥은요, GI 지수와 GL 지수가 모두 높아요. 최악입니다. 밥을 만약에 현미밥으로 바꾼다고 하면은 GI 지수와 GL 지수가 상당히 괜찮아지는데요. 그래서 현미밥, 잡곡이 들어간 음식으로 바꿔야 된다라고 이야기가 나오는 겁니다. 혈당이 오르지 않는 의외의 음식 또 뭐가 있을까요? 바로 팝콘입니다. 요즘엔 이렇게 에어프라이된 팝콘들이 있죠. GI 지수가 55 정도로 평균치인데 GL 지수는 10 정도로 상당히 낮다. 저도 영화관 가면 무조건 그래서 플레인 팝콘만 먹어요. 저는 거기에 살짝 소금간만 되어 있는 그게 더 맛있기도 하고요. 다만 여러분, 캐러멜 팝콘 같이 당을 때려 부은 그런 팝콘을 먹고 아, 나 살쪘는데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또 다음은 통밀빵입니다. 인터넷에는 사실 통밀빵도 똑같이 밀가루로 빻아서 만들었기 때문에 전혀 건강하지 않다라는 이야기가 돌더라고요. 건강한 빵인 줄 알았는데 배신당했다 라는 그런 자극적인 표현도 더러 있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 통밀빵 GI 지수는 68 정도로 중간 정도고요. GL 지수는 약 10 정도로 낮은 편입니다. 물론 첨가물에 따라서 조금씩 제품마다 차이는 있겠습니다만 기본적으로 일반적인 빵을 먹는 것과 비교했을 때에는 혈당 관리 측면에서 확실히 유리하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사실 연어 같은 생선회나 구운 치킨, 삼겹살 이런 건 탄수화물이 사실 0에 수렴하잖아요. 이런 친구들은 GI, GL 이런 수치들은 무의미하고 혈당 관리적인 관점에서는 당이 안 오른다. 잉여 당으로 살이 찐다라는 개념으로는 살이 찌지는 않는 음식이다 라고 할 수는 있겠습니다. 그런데 아까 이야기 나온 것 같이 흰 쌀밥, 캐러멜 팝콘 혹은 탕후루 이런 음식들은 당 덩어리잖아요. 의미 있는 영양분은 하나도 없고 다 우리 몸에 살로 쌓이게 돼버립니다. 진짜로 이런 것들을 좀 주의해서 음식을 드신다면 더 건강하게 몸을 바꿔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혈당 먹을 건 또 먹고 싶은데 다른 방법으로 또 떨어뜨리는 방법은 없냐 하면요, 우리나라에선 사실 건강기능식품 외에 약물 같은 경우에는 따로 처방을 받아야 돼요. 당뇨 판정을 받은 게 아니라면 혈당 강하제 이런 거는 구할 수가 없습니다. 그나마 도움이 된다라고 하는 성분으로는 천연 인슐린이라고 불린다는 코로솔산, 장내 환경을 개선해 준다고 하는 프리바이오틱스 같은 것들이 있기는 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요즘에는 많이들 알고 계시는 위고비, 이 자료를 준비하면서 보니까 악뮤 이수현 씨가 최근 살이 쭉 빠지면서 위고비를 맞은 게 아니냐라는 의혹 기사와 해명 글까지 뜰 정도로 많이들 관심 가져주시고 계신 주제인 것 같은데요. 요즘에는 비만 치료제로 많이 쓰이고 있는데 원래는 당뇨병 치료제로 개발된 약인 만큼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되죠. 식욕도 억제해주고 소화 속도도 천천히 진행되게 만들어주고 포만감도 그러니까 지속되고 인슐린이 분비돼야 될 때와 그렇지 않을 때를 헷갈리지 않게 만들어주어서 혈당이 안정됩니다. 축약해보자면 배고픔을 줄이고 배부른 느낌을 오래가게 해주고 혈당까지 안정화해주는 GLP-1 호르몬을 모방한 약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아직까지 다양한 부작용들이 이야기가 나오고 있으니까 완전한 해결책이라고는 할 수 없겠죠. 자, 오늘 이렇게 혈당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았는데요. 다이어트 할 때 우리가 간과하지 말아야 할 탄수화물, 우리 몸 곳곳으로 퍼져나는 연료인 포도당이 되는 만큼 좋은 음식을 먹고 우리의 소중한 혈당 잘 지켜내서 건강하게 몸속 환경 가꾸어 나가야겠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그러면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